목포대와 순천대 지역 정치권이 함께 국립의대 신설을 위해 손을 맞잡았습니다. 정부가 전남의대 신설 약속을 지키고 의대 정원 200명을 우선 배정할 것을 촉구했습니다. 김영록 전남도지사가 미국 순방길에 올랐습니다. 해남 솔라시도 외국기관 설립협약과 AI 슈퍼클러스터 허브 구축을 위한 투자 계획을 논의할 계획입니다. 장흥 바이오식품 산단에 대한 정부의 중소기업 특별지원지역 지정이 2년 더 연장됩니다. 입주기업들은 세금을 최대 50%까지 감면받게 됩니다. 여수시가 청년층을 붙잡기 위해 안간힘을 쏟고 있습니다. 올해 예산 560억 원을 투입해서 63개 청년 정책을 추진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헬로tv 뉴스입니다.
전남 지역 의대 신설 문제를 놓고 동서북권이 손을 맞잡았습니다. 전남의대 설립 필요성을 알리기 위해 국회에서 대토론회를 연 건데요.
목포대와 순천대 그리고 지역 정치권은 조속한 전남의대 신설을 촉구했습니다. 보도에 서경 기자입니다.
국회에서 열린 전남 국립의대 설립 대토론회. 본격적인 행사에 앞서 의대 설립 필요성을 알리기 위한 구호 제창이 진행됐습니다. 이번엔 반드시 국립의대를 설립해달라는 목소리입니다. 목포대와 순천대 총장, 지역 정치권과 도민들은 의대 신설이 도민의 30년 숙원 사업임을 밝히며 건강권과 생명권을 지켜달라고 호소했습니다. 2026학년도 의대 정원 결정을 앞두고 있는 교육부. 전남은 의대 신설과 더불어 정원 200명 우선 배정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이들은 결의문에서 1도 1국립대 정책에 부응하는 대학 통합까지 성사시켰다며 이제는 정부가 약속을 지킬 차례라고 강조했습니다. 의료계와 대타협을 통해 전남 의대 신설을 최우선으로 추진해달라고 건의했습니다.
좀 어지러운 정치 상황에서 또 좌초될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드는데 이제는 정부뿐만이 아니라 국회에서도 이런 힘을 많이 실어주셔서 이게 꼭 실현될 수 있도록 여러분들께서 많은 힘을 보태주시기를 바랍니다.
전남도 국립의과대학 신설을 위해서 정부는 의대 정원을 배정하고 국회는 이를 위한 적극적인 지원을 할 수 있도록 우리가 여기 계신 모든 분들이 우리 전남도민의 이름으로 반드시 힘을 모아 의미 있는 도전을 그렇게 해주기를 바랍니다.
이번 국회 대토론회를 공동 주관한 국회의원들도 전남의 의료 취약성을 다시 한번 강조했습니다. 지난해 3월 정부가 대국민 담화를 통해 약속한 전라남도 국립의대 설립이 조속히 이행돼야 한다며 의대 설립 의지를 드러냈습니다.
이 총알보다 더 빨리 달려오시면서.
대통령 선거 전에도 이미 정부가 해놓은 약속이기 때문에 여야 상관없이 이 일을 신속하게 추진해야 하고 또 설령 대통령 선거가 곧 오더라도 우리 민주당 후보라든가 민주당 정부하에서는 이 일이 더 잘 추진되도록 할 수 있다고 봅니다.
포기하지 말고 끝까지 우리 함께 꿈을 꿉시다. 함께 꾸는 꿈은 현실이 될 수밖에 없다 믿으면서 포기하지 말고 우리 목포대 의대, 순천대 의대, 통합 전남권 의대를 위해서 우리의 힘과 지혜를 모읍시다. 그 꿈의 실현을 위해서 함께 달려 나갑시다.
지난해 3월 윤석열 대통령의 약속으로 급물살을 탔던 전남 국립의대 신설. 대통령 탄핵 정국 속에서 의대 신설이 좌초되는 게 아니냐는 위기감 속에 국립의대를 향한 도민들의 여망은 커져가고 있습니다. hellotv뉴스 서경입니다.
김영록 전남도지사가 외국 기업 투자 유치를 위해 미국 순방길에 올랐습니다. 김 지사는 25일 해남 솔라시도 기업도시의 외국기관을 설립하기 위해 미국 캘리포니아주의 레드랜드 크리스탈 스쿨과 협약을 체결할 계획입니다. 26일에는 AI 슈퍼클러스터 허브를 전남에 구축하기 위해 투자사와 투자 계획을 협의하고 스탠퍼드대, 한국에너지공대 등과 함께 AI 데이터 센터 전문 인력 양성을 위한 협약을 체결할 예정입니다. 마지막 날인 27일은 실리콘밸리에서 글로벌 빅테크 기업 임원들과 만나 지속가능한 발전과 산업 경제 등에 대한 의견을 나눌 계획입니다. 장흥 바이오식품 산단에 대한 정부의 중소기업 특별지원지역 지정이 2년 더 연장됩니다. 장흥 바이오식품 산단 입주기업들은 중소기업 특별지원 연장으로 오는 2027년 2월까지 국세나 지방세를 최대 50%까지 감면받을 수 있고 직접 생산한 물품의 경우 제한 경쟁 입찰과 수의계약 체결 등 우대 혜택이 주어집니다. 장흥 바이오 산단은 지난 2020년 특별지원 지역에 지정돼 5년 동안 지원을 받다가 지난달 24일 기간이 만료될 예정이었습니다.
여수시가 떠나가는 청년을 붙잡기 위해 560억 원 규모의 청년 정책을 추진하기로 했습니다. 여수시는 일자리, 주거와 정착, 문화와 복지, 소통과 참여, 교육 등 5개 분야에 걸쳐 63개 청년 사업을 추진할 계획입니다.
구체적으로 보면 미취업 청년 400명에 대한 인턴 사업과 여수산단 청년 채용 확대, 근속 장려금이 지원되고 임대주택 200호 확보, 주거비와 문화예술 지원 등 다양한 지원이 뒤따를 예정입니다. 자세한 내용은 여수시 청년지원센터 누리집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광주와 전남의 소비 심리가 2월 들어 소폭 반등했지만 여전히 기준치 이하를 밑돌면서 전국 상승률에 못 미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한국은행 광주 전남본부가 발표한 2월의 소비자 동향을 살펴보면 광주와 전남의 소비자 심리지수는 한 달 전 83.4보다 1.1포인트 상승한 84.5로 나타났습니다. 91.2보다 4포인트 상승한 전국 지수와 비교하면 6.7포인트 낮은 수치입니다. 가계재정 상황을 인식하는 생활형편 심리지수는 81로 한 달 전보다 1포인트 올랐고 전망은 83으로 2포인트 상승했습니다. 각 지수는 기준값을 100으로 봤을 때 100보다 높으면 낙관적, 낮으면 비관적임을 의미합니다.
헌법재판관의 공백을 막기 위한 법안이 국회에 발의됐습니다. 더불어민주당 권향엽 국회의원은 헌법재판관 임기 만료 3개월 전에 임명 절차를 시작하고 후임자가 임명되지 않은 재판관의 경우 임명될 때까지 직무를 수행하도록 하는 헌재 공백방지법을 대표 발의했다고 밝혔습니다. 권 의원은 행정부의 자의적 판단에 따라 사법부가 지명하거나 입법부가 선출한 헌법재판관을 임명하지 않는다면 삼권 분립의 원칙을 규정한 헌법 정신에 위배된다며 공백을 최소화해 최고 헌법기관의 결정에 대한 국민의 신뢰도를 제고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최근 계속되는 건조한 날씨로 산불 위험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지난 주말 전국 곳곳에서도 산불이 발생했는데요.
산림청은 전국 대부분 지역의 산불 위기 경보를 주의 단계로 상향했습니다. 정승환 기자입니다.
산등성이에서 희뿌연 연기가 솟아오릅니다. 곳곳에서 피어오른 구름 연기로 산이 온통 뒤덮였습니다. 지난 21일 저녁 7시쯤 강원도 정선군 한 야산에서 불이 나 임야 30헥타르가 타고 주민 한 명이 손에 화상을 입었습니다. 불은 발생 18시간 만인 다음 날 낮에서야 꺼졌는데 화목 보일러에서 튄 불티가 산으로 옮겨 붙은 것으로 추정됩니다. 지난 주말 전국 곳곳에서도 산불이 잇따랐습니다. 지난 23일 경기도 연천군에선 농산 폐기물 소각 중 산불이 발생해 임야 1헥타르를 태우고 1시간 만에 꺼졌습니다. 이에 앞서 지난 22일 강원도 춘천시에서도 산불이 났습니다. 지난 22일 산불이 난 춘천시 신북읍 현장입니다. 제 주변을 보시면 곳곳에 그을린 흔적들이 남아있는데요. 주변에 떨어진 나뭇잎은 살짝만 만져도 부서질 만큼 바싹 말라 있습니다.
최근 들어 건조한 날씨가 이어지는 가운데 불씨 관리 소홀 등 부주의까지 겹치면서 전국 각지에서 산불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올해 들어 지난 23일까지 발생한 산불만 벌써 86건, 지난해 같은 기간보다 57건이나 늘어났습니다.
산불이 발생되는 이유는 자연적인 발화보다는 사람의 실수로 인해서 산불이 발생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봄철이 이제 다른 계절보다 건조하고요. 그리고 산에 낙엽이 많이 쌓여 있어서 그것이 산불의 연료가 되고 있습니다.
산불 위기경보가 주의 단계로 상향된 가운데 산불 위험은 당분간 계속될 전망입니다. 수도권과 강원 경상 등 전국 곳곳에는 24일에도 건조특보가 내려지는 등 메마른 날씨가 이어졌습니다. 여기에 동해안과 강원 산지를 중심으로 강풍 예비특보까지 내려져 대형 산불 발생 우려까지 커지고 있습니다.
현재 강원도 전 지역에 건조특보가 발효 중이고 특히 동해안과 산지를 중심으로 건조경보가 발효되는 등 전국으로 대기가 매우 건조합니다. 특히 25일 오전부터 강원 동해안과 산지는 순간풍속 25m 이상으로 매우 강한 바람이 불면서 강풍특보가 발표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산림당국은 건조한 상황에서 강한 바람이 불면 작은 불씨가 큰 불로 번질 수 있는 만큼 각별한 주의를 당부했습니다. 특히 산과 가까운 곳에선 쓰레기 등을 태우지 말고 화목난로나 담뱃불 등 작은 불씨도 완전히 꺼졌는지 반드시 확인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헬로tv뉴스 정승환입니다.
제주항공 여객기 참사로 폐쇄된 무안국제공항에서 교육기관 훈련이 재개됐습니다. 무안국제공항은 24일 비행훈련이 배정된 대학과 민간교육기관의 항공기 8대가 오전 9시부터 비행을 시작했다고 설명했습니다. 항공당국은 비행훈련 과정에서 시설이나 안전에 문제가 없다고 판단하고 비행을 허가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한편 항공훈련은 주간에만 진행되고 야간 훈련은 아직 방위각 시설이 복구되지 않아 비행을 제한했습니다.
여수해양경찰이 22 서경호 침몰사고 실종자 집중수색을 경비 병행수색으로 전환했습니다. 여수해양경찰은 24일부터 경비 병행수색으로 전환해 인력과 장비를 조정해 일상경비와 순찰 업무를 동시에 진행할 계획입니다. 이후 민간 잠수사 투입 시 해상 안전관리 등을 지원할 방침입니다.
전남 해남에서 어머니 묘역 주변을 정리하던 60대 아들이 쓰러진 나무에 깔려 숨지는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해남경찰은 지난 23일 오전 11시 15분쯤 해남군 계곡면의 한 야산에서 60대 A씨가 15m 크기의 참나무에 깔렸고 심정지 상태로 병원으로 이송됐지만 끝내 숨졌다고 설명했습니다. 한편 사고 당시 A씨와 함께 벌목 작업을 하던 친척 60대 B씨도 나무에 깔려 경상을 입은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여수 경도 해양관광단지 연륙교 건설 사업이 다음 달부터 다시 시작될 전망입니다. 광양만권 경제자유구역청은 지난 7월 시행사의 법정관리로 인해 중단된 이후 공동도급사에서 기존 시행사의 지분을 인수해 다음 달부터 공사를 진행할 예정이라고 설명했습니다. 이 밖에 호텔과 레포츠 시설 조성 등이 오는 2029년까지 단계적으로 건립될 수 있을 것으로 내다봤습니다. 한편 이번 사업은 여수 대경도 일원에 1조 5천억여 원을 투입해 골프장과 호텔 등 관광시설을 구축하는 사업입니다. 전남교육청이 유치원 미래교실 운영을 위한 체계화에 나섰습니다. 전남교육청은 오는 25일까지 2030 교실에 선정된 공립과 사립유치원 40곳을 대상으로 유치원 미래수업 방향과 미래수업을 위한 교실 환경 조성 등에 대한 설명을 진행할 방침입니다. 전남교육청은 앞으로 2030 수업연구회를 운영해 교원들의 연구 문화를 확산하고 우수 사례를 공유할 예정입니다.
전라남도 선수단이 106회 전국 동계체육대회에서 종합 7위를 달성했습니다. 전라남도 체육회는 이번 대회에서 금메달 19개, 은메달 6개, 동메달 10개 등 모두 35개의 메달을 획득하며 당초 목표했던 종합 8위보다 한 단계 높은 성적을 기록했다고 설명했습니다. 송진호 전남체육회장은 앞으로 동계 종목에서도 선수들이 기량을 발휘할 수 있도록 지원을 아끼지 않겠다고 강조했습니다. 한편 106회 전국 동계체전은 지난 18일부터 21일까지 강원특별자치도 일대에서 열렸습니다.
이상으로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